스포츠 캐스터를 꿈꾸는 친구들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 중에 스포츠 캐스터를 꿈꾸는 친구가 있으면 저한테 SNS 메시지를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SBS 골프에서 스포츠 아나운서로 활동 중인 김황중입니다. 저는 총 군 생활은 3년 했고요. 2년 동안은 제13특수임무여단에서 근무를 했고요. 당시에는 이제 부팀장으로서 작전팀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1년 동안은 육군 특수전사령부에서 임무를 수행했는데요. 특전사 장교로서 할 수 있는 다양한 경험들을 모두 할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나운서를 준비하면서 처음엔 스포츠캐스터가 뭔지 몰랐거든요. 근데 이제 아나운서 준비했었을 당시 한 한 달 정도 됐었을 때 학원 선생님이 스포츠캐스터 시험이 있다. 그러니까 너 한번 지원해보라. 그래서 우연하게 그냥 지원했던 첫 번째 아나운서 시험, 지금까지 지금 스포츠캐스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2018년도에 평창 동계올림픽이 생겨서 아이스하키 2, 3개월 정도 담당을 했었고요. 그 경력을 또 바탕으로 SBS 골프 시험이 생기는 덕분에 골프 캐스터로 들어갔기 때문에 현재까지도 계속 골프만 전담해서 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골프를 조금씩 하다 보면 스코어에 대한 욕심도 생길 테고 내 스윙에 대한 욕심도 생길 테고 조금씩 욕심이 생기다 보면 그게 스트레스로 바뀌고, 전 그런 것들은 좀 지양하고 또 실제로 필드에 나가면 좋은 분들과 함께 자연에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즐기시면 아마 골프를 재미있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좀 재미로 여쭤보는 건데 혹시 본인은 몇 타 정도 치시는지?
네. 저는 골프를 제가 지금 이제 5년째 캐스터인데 골프를 시작한 지는 2년 조금 넘었고요. 라베는 88타고 평균적으로는 이제 90에서 100타를 넘을 때도 있습니다. <laughs> 네. 성실함, 포기하지 않는 끈기라고 생각하고요. 아나운서 시험이라는 게 누군가는 정말 운이 좋아서 저처럼 빨리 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 나에게 맞는 방송, 나에게 맞는 방송사를 찾는 과정이 좀 길어져서 뭐 5년, 6년씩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포기하지만 않으면 누구나 될 수 있는 직업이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진짜 노력하고 또 공부하고 이런 성실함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했던 종목인 유도, 올림픽 중계, 비보이가 이번에 아시안게임과 올림픽의 정식 종목이 됐기 때문에 비보이 중계는 제가 꼭 하고 싶습니다. 원래 플레이어 출신이기 때문에 아마 제가 그 종목들을 중계하면 조금 더 재미있고 유익한 중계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좀 여담인데 제가 골프 캐스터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 가장 많이 받은 질문이 골프 잘 치세요였거든요. 예를 들어 제가 격투기 중계를 할 때 뭐 싸움 잘하세요? 격투기 잘하세요? 안 물어보거든요. 근데 골프라는 스포츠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전 처음에 스포츠에 대한 전문 지식이 있는 것이 잘하냐 못하냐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가 직접 해보니까 그런 볼 수 있는 눈도 더 넓어지고 그리고 지식도 실전 플레이를 하면서 쌓을 수 있는 것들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제가 새로운 종목들을 중계할 때도 뭐 최근에 당구 중계를 했었었는데 해당 스포츠를 한 번씩 꼭 해봐요. 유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인생에서 좀 중요한 축이었기 때문에 이야기를 드리는 건데, 사실 어떻게 보면 제 거의 첫 번째 꿈이었거든요. 최고의 유도 선수가 되는 게. 그러다가 시합을 앞두고 제가 훈련 중에 다리가 부러졌어요. 어떻게 보면 첫 번째 꿈이 좌절되다 보니까 아, 나 이제 뭐 하지? 그때 이제 진로의 고민을 하다가 새롭게 가진 꿈이 비보이였습니다. 이것도 되게 우연한 계기였는데 반년 정도 재활을 하면서 목발을 짚고 다녔는데 친구 한 명이 넌 이제 다리가 필요 없겠다. 넌 이제 손으로 걸어 다녀도 되겠다. 그래서 하고 이제 물구나무를 서는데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할만한데? 야, 근데 그 뭐 비보이 중에 나이키라는 게 있대. 그 세븐, 당시에는 세븐이 있대. 그래서 해보니까 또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나는 세계 최고의 비보이가 돼야겠다. 대회도 나가고 공연도 다니고 거의 뭐 프로로서 이제 활동을 했었었는데, 고등학교 2학년 겨울방학에 그때는 이제 손목 부상을 당해서 이제 프로로서 활동하기에는 손목이 안 좋으니까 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그때 하게 되었고, 내가 그래도 공부를 그렇게 못하는 편은 아니었으니까 좀 열심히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선수가 아닌 좀 앉아서 공부를 하거나 좀 이런 이론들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제가 청소년 시기에 이렇게 꿈에 대한 어떻게 보면 좌절 아닌 좌절도 겪고 진로에 대한 고민을 워낙 많이 했다 보니까 앞으로 나와 같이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하는 청소년들에게 좀 도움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청소년 지도학과로 진학을 했고요. 저의 꿈 중에 하나가 나의 한 걸음이 세상을 10걸음 발전시킨다거든요. 학생들을 직접 가르치는 것도 좋지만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을 가르치면 이 친구들이 나가서 세상을 더 아름답게 바꿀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제 교수를 꿈꾸게 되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두 가지, 사람과 경험이거든요. 그래서 대학생 때부터 다양한 것들을 경험해왔고, 그런 것들 중에 하나가 장교로 가면 여러 가지 보직들을 맡으면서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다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시험에 지원했던 것도 있고, 당시에는 또 저희 집이 좀 어려웠어서 어느 정도 그런 자금들도 모아서 나올 수 있다라고 해서 그런 저의 현실적인 문제와 경험을 얻고자 장교로 지원을 했는데, 남들은 하지 못하는 경험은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많이 해봤고요. 그 시점에 특전사를 뽑는다, 지원할 사람 지원해라 라고 해서 지원을 했습니다.
군대 얘기를 잘 안 해요. 힘들었던 순간이 진짜 많았거든요. 임무를 수행할 때나 뭐 작전을 할 때나 대회 같은 것도 많이 나갔었거든요. 탑팀 선발 과정이 있었고 또 전투력 경연대회, 이렇게 두 가지의 그 경연대회가 있었는데요. 여단을 대표해서 이제 전투력 경연대회에 참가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산악급속 훈련이 있었는데요. 또 굉장히 힘들어서 중간에 포기한 팀들도 있었고 한데 저희 팀이 그때 2등을 했거든요. 다리에 계속 쥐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바늘로 제 허벅지를 다 찔렀습니다. 온 군복이 다 이제 핏빛으로 물들고 한 그때 저희 2등 했던 기록이 4시간 정도 됐었거든요. 앞으로 어떤 일을 내가 하더라도 정말 포기하지 않고 잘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뭐 아나운서 준비하면서 아나운서 활동을 하면서도 어려움이 분명히 있었을 거잖아요. 그런 순간에서도 그때 당시와 비교하면 나한테는 어려움이 아니지, 이런 생각들로 항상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군 생활을 진짜 너무 저에게 감사한 기억이라고 생각하고 3년 동안 군 생활을 하고 특전사에 갈 거냐? 저는 무조건 yes입니다. 매 순간이 되게 명예로웠던 것 같아요. 예비군 갈 때도 군복을 뭔가 입으면 뭔가 이렇게 가슴이 좀 펴지는 것 같고, 그리고 좀 기억에 남는 일은 특전사 병영 문화를 체험하기 위해서 특전 캠프라는 걸 열어요. 그때 이제 제가 담당 교관이었어가지고 이제 학생들과 같이 뭐 2박 3일 동안 훈련도 하고 또 뭐 레크리에이션도 진행하고 다양한 것들을 했었는데, 그 친구들 중에 군인을 꿈꿨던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 한 명이 지금 장교 후배로 군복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벌써 그 친구가 대위가 됐는데 또 누군가의 꿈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했구나, 그 순간이 좀 기억에 남고 보람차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남자라면 피할 수 없는 것이다 보니까 좀 후회하고 아쉽게 보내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정말 그러지 마라. 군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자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했던 그런 준비들이 훨씬 더 몰입감 있이 또 집중력 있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또 군대 안에서 하는 경험들은 실제로 사회에서 할 수 없는 경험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 안에서 얻어가려고 한다면 얼마든지 얻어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라떼 얘기인데 요즘에 이 얘기 하는지 모르겠어요. 특전사에 제가 딱 처음에 들어가고 특수전 훈련을 받거든요. 특교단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문구 중에 지금은 없어졌을 거예요 아마. 젊은 시절에 한 가장 멋있는 실수가 <laughs> 특전사라고 하던데, 저는 특전사 생활을 하면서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정말로 다시 군대를 가더라도 특전사에 갈 의향이 있고요. 검은 베레를 쓰고 특전복을 입는다는 게 자부심과 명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특전사 생활을 하면서도 여러분들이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으니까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한마디로 정의하면 군대의 시간은 저에게 인생에서 굉장히 소중한 경험이었다. 사실 이런 게 있었어요. 저는 이게 또 여담이지만 그냥 군대 3년 딱 끝나면 바로 그냥 전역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군생활 하니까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한 2년만 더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들었던 시절도 있었거든요. 근데 단지 이제 그 이후에 아나운서라는 꿈이 생겨서 전역을 했는데 그만큼 군대 안에서 내가 마음을 아 진짜 너무 의미 없는 시간이고 너무 하기 싫고 이렇게 하면 어떤 일을 해도 똑같습니다. 너무 즐거운 일들이네, 좋은 경험이네 라고 생각하고 군생활을 한다면 저는 군대에서의 경험들은 정말 인생에서 잊지 못할 경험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국군은 대한민국 그 자체이다. 우리 국군 여러분들이 이렇게 밤낮 가리지 않고 수호해 주시는 덕분에 저희가 발을 뻗고 잘 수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군 여러분들 그 자체가 대한민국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라. 불확실성을 살아갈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일이고 충분히 해낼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불안해하지 말고 일단 해봄으로써 경험을 쌓고 또 그 경험 안에서 값진 결과들을 꽃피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명예롭고 행복한 순간들, 또 때로는 미래에 대한 걱정거리들로 불안했던 순간들도 있었는데 다 저에게 양분이 되었더라고요. 우리가 산에 갔었을 때 돌탑을 보면 굉장히 좀 위태로워 보이고 뭐 바람만 훅 불면은 쓰러질 것 같은데 돌탑이 되게 쉽게 무너지지 않거든요. 때로는 흔들리고 꺾일 수 있을지언정 무너지지 않는다. 여러분들만의 경험을 하나씩 쌓아 올라가다 보면 여러분들만의 돌탑을 완성시킬 수 있지 않을까. 항상 저도 군대 선배로서 또 인생 선배로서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군복 입은 청춘 모두를 응원합니다. 국군 장병 힘내라 힘!